안녕하십니까? 지금 현수막을 달고 배가 너무 고파요. 집에 왔어요. 그런데 밥이 있는데 밥은 먹기가 싫고 국수를 삶았어요. 그리고 총각김치 담은 그 물에다가 지금 아우 맛있겠다. 국수를 담았어요. 그리고 이 지금 먹으려고 폼 잡아요. 맛있겠어요. 현수막 10개 달았는데 제 양이 차는 거는 100개쯤 달아야 양이 찹니다. 그리고 유성구를 달으려면 그 정도는 있어야 돼요. 10개가 양이 차겠습니까? 신나게 달고 왔어요. 그리고 이제 내일 기자회견문을 손수 써야 합니다. 그래가지고 코팅해서 바람이 불어도 비바람이 쳐도 아무 이상 없도록 코팅을 딱 해가지고 읽으면은 신이 나죠. 그러기 위해서 제가 지금 국수를 먹고, 신랑은 아파요. 지하실에서 그냥 뜨뜻하게 하고 주무세요. 지금 맛있게 먹고 또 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